자, 시작합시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전자기유도 우리 복습하면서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자기유도 말 자체에서 정답이 숨어있죠? 자기장으로 전류를 이끌어내는 걸 전자기유도야. 그럼 어떻게 해서 전기를 이끌어내느냐? 자기장에 뭐가 있어야 돼? 변화가 있어야 돼. 중요한 건 뭐다? 변화입니다. 이 변화를 방해하는 쪽으로 유도 전류가 생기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바로 뭐라고 하는 거야? 전자기유도라고 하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변화가 없어. 유도 전류 생겨 안 생겨? 절대 안 생기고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건 항상 이 유도 전류의 방향과 크기가 잘 나오죠. 됐지? 자, 그래서 이 방향을 따질 때는 우리가 뭘 따집니까? 오지마 가지마. 자기장이 나한테 크게 생겼어. 즉 나는 처음에 자기장이 없었거든. 근데 나한테 어떤 새끼가 다가와. 그치? 그러면 나의 자기장이 커지니까 그 커지는 걸 싫어하는 쪽으로, 방해하는 쪽으로 뭐가 생긴다? 유도전류가 흘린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그걸 외울 때는 우리가 어떻게 외워? 오지마 라고 했고요. 그 다음 외부 자기장 때문에 내가 현재 자기장이 커. 근데 이 자식이 멀어져. 그러면 어떻게 돼? 난 또 자기장이 변하는 거 싫어. 그래서 그때는 뭐라고 했어? 가지마 라는 쪽으로 유도전류가 흘러. 그래서 오지마일 경우에는 척력이고요. 가지마일 경우에는 인력이라고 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 유도전류의 크기는요. 자기장 변화가 클수록 유도전류가 세게 흐르잖아. 그럼 자기장을 변화시키는 녀석이 자석이죠. 그래서 첫 번째, 자석의 세기가 셀수록, 두 번째, 자석의 빠르기, 속도죠? 빠르기가 빠를수록 변화가 크겠지. 그 다음 유도전류가 흐르는 쪽이 코일이라고 한다면 코일을 감은 수가, 코일의 감은 수가 많을수록 적을수록 많을수록 유도전류가 세게 흐릅니다.
많을수록.
예를 한번 들어보자. 한 번 감은 개가 요만큼이야, 길이가. 그걸 폈다고 치는 거야. 백 번 감았으면 이만큼이지. 그럼 생각해봐. 도선의 길이가 짧을 때하고 길 때하고 어떨 때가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해?
길게.
긴 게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해서 전류가 이동하는 거리가 기니까 더 많은 에너지로 더 많이 전류가 흘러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 외워둬. 자석의 세기가 셀수록 빠를수록 코일이 감은 수가 많을수록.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복습을 했기 때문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하면 오지마죠? 코일에 지나는 자기력 선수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오지마 쪽으로, 척력 쪽으로 유도전류가 흘릴 테고요. 두 번째, 자석을 가까이 할 때 자석을 밀어내는 방향 척력 맞죠? 자석을 빠르게 움직이면 변화가 크니까 유도전류가 세다. 맞아요. 그 다음 N극을 가까이 할 때하고 S극을 가까이 할 때라고 했어요. 요거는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잘 봐. 빈 통이 하나 있어.
빈 통에다가 코일을 감아. 감아. 에, 감아. 에, 가만히 감아. 자, 그 다음 현재 여기다가 내가 건전지를 달게 되면 여기 자기장 있지? 건전지 안 달을 거야. 자기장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여기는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검사하는 기계 검류계를 답니다. 현재 자기장 빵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여기다가 자석을 가까이 댄다고 해서 무슨 자석? N극이죠. 그치? N극을 여기다 댑니다. 그러면 N극은 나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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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리시고 한 바퀴 돌리시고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현재 얘는 자기장이 증가하는 쪽이지. 증가하는 게 좋아 싫어? 싫어. 오지마야 가지마야? 오지마. 그러면 N극이 오기 오지 말라면 여기가 무슨 극 돼야 돼? N극. 여기 무슨 극 돼야 돼? S극. 그치? 그러면 원형 코일이잖아. 손가락 바꿔야 되지. 오른 나사에서. 요게 무슨 방향? 전류.
전류.
요게 자기장 N극. 그래서 이렇게 감겨야 되지.
네.
잘 모르겠으면 하나 볼펜 하나 대시고 요렇게 감겨야 되잖아.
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니까 전류가 이렇게 들어갈 거야. 맞아요? 되니? 그런데 이번엔 두 번째야. 어떻게 하라고 했어? S극 가까이 안 돼. 요게 S극이야. 그럼 여기는 또 오지마니까 여기 무슨 극 돼야 돼? S극. 여기 무슨 극 돼야 돼? N극. 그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N극하고 S극 바꿔주려면 전류를 바꿔주면 되지. 이렇게 흐르겠지. 그치? 그래서 사 번은 방향은 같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반대다라고 고쳐야 되죠. 아니면, 아니면 이걸 고쳐도 되죠. N극을 가까이 할 때 위쪽이 무슨 극이야? N극이죠.
그,
그치? 그러면 S극을 어떻게 하면 위에가 N극이 되지?
아? 멀리.
그렇지, 멀리 하면 되죠.
아,
즉 앞에 걸 고치려면 S극을 멀리 할 때라고 하면 위에가 N극으로 되잖아. 오지마야 가지마야? 가지마니까.
가지마.
됐죠? 자, 그 다음 오 번. 전자유도의 원리를 이용하면 발전기를 만든다. 왜? 자기장 변화를 시키려면 내가 운동시켜야 되잖아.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건 무슨 에너지? 운동에너지가. 그 다음 전기를 만들어내니까 무슨 에너지 바뀌는 거야? 전기에너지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운동에너지로 전기에너지 만들어주고 발전기 맞잖아. 이때 이 운동하는 주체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물이야. 수력발전. 그치? 석탄이나 석유를 떼가지고 물을 끓여. 수증기 생겨. 그걸로 운동시켜. 화력. 원자 핵분열에 의해서 물을 끓여. 그 다음 수증기 돌려. 그건 뭐야? 원자력 발전. 맞죠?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이죠. 자, 그 다음 십육 번. 자, 십육 번 일단 그림 자체를 봐봐. 자석을 왔다 갔다 하던지, 자석은 가만히 있고 코일만 왔다 갔다 하던지. 그러면 이거는 자기장 변화가 생겨 안 생겨? 생겨.
생겨요.
현재 이 그림에서는 이 코일의 위쪽이 무슨 극이 되겠니? 여기 N극이죠.
S. 왜요?
다가오니까 오지마.
아,
그치? 오지마야. 충력. 그래서 여기 S극이고 여기는 뭐가 생긴다? 유도 전류가 흐를 거야. 단 유도 전류가 흐르려면 자기장 변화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써야 돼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흐르지 않는데 자기장 변화가 있다 없다?
아,
없다. 그럼 몇 번이야? 오 번이죠. 변화가 없어. 유도 전류 안 생겨.
자, 그 다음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보시면은요, N극이 가까이 하고 있대요. 요게 다가온대. 그럼 현재 여기는 가지마야, 오지마야? 오지마. 그럼 여기 무슨 극? N극.
N극.
여기는 S극.
S.
그럼 여기가 N되고 S극 되려면 아까하고 똑같죠? 원형 코일이니까 요거 이렇게 돼야 되지. 맞지? 그래서 전류가 C에서 D야. 근데 문제에 C에서 D라고 써 있어요. 그치? 그 다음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S극이 다가옵니다. 또 역시 오지마야, 가지마야? 오지마. 여기 무슨 극 돼야 돼? S. 여기 무슨 극? N극. 굳이 할 필요 없지. 왜? N극하고 S극이 반대잖아. 그치? 코일 감은 방향 똑같아. 그냥 한다면 이거고요. 맞아? 안 해도 반대니까 전류가 반대구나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됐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B의 극은 S극이야. 삼, 사, 오 중에 하나고요. 전류는 D에서 C로 흐르니까 사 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십팔 번. 이거 전동기야, 발전기야?
발전기.
뭘 보고 알았어?
여기 뒤에 저 전구 아니에요?
손가락. 전구를 키니까.
아니야? 아.
<laughs> 발전기라고 써있죠? 근데 만약에 안 써있으면 니들이 말한 거 그걸로 찾는 거야. 알겠어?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다음 장치라고 하지 발전기라고 안 써줘. 알겠니? 발전기라고 써주면 선생님이 진짜 친절하신 분이야. 굉장히 상냥하신 분. 이건 만큼 맞아라. 냉큼 후딱 어서 quickly 니들한테 맞아주셈 이렇게 내주신 건데 그 선생님 배려를 족도 무시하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됩니다. 알겠니? 됐어? 자, 그러면 일단 이 그림에서 핵심은 뭐냐? 여기에 전구가 있고 전지가 없다는 얘기야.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절대 없죠? 그래서 요게 원인이고요. 그치? 요게 뭐야? 결과야. 그래서 현재 요 힘을 받아서 운동을 해서 뭐가 생겼다? 전기가 생겼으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넘기시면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검류계 바늘이 오른쪽이래. 자, 일단 문제 한번 보세요. 검류계의 바늘이 어느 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지. 맞아?
네.
지금 왼쪽으로 간 때가 언제냐 한번 보세요. N극을 집어넣으니까 N극이 오는 거야. 그럼 이거 오지마야 가지마. 그럼 여기가 무슨 극?
오지마. N극.
여기 무슨 극?
S극.
그럼 위쪽에 N극이지. 그게 왼쪽이지. 맞아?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뭘로 바꾸래? 오른쪽으로 바꾸래.
오른쪽으로.
그럼 오른쪽으로 바꾸려면 전류가 반대지. 전류가 반대면 여기가 무슨 극이 돼야 돼?
S.
그렇지. 요게 아니라 요게 S극이 되면 돼. 위쪽이. 맞아요? 위쪽이 S극이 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야. 자, 일단 일단 요 그림에서 잘 봐. N극이 다가오는 게 오지마지.
네.
N극이 멀어지면 가지마. N극을 잡아두려면 S극이 되지.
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N극이 잠깐만.
멀어져.
멀어지는 거죠. 계속 신경 쓰여. 그치? 근데 이거 정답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또 언제 또 S극이 될까? 오하다.
자석을 돌려요.
어떻게 하면 되죠?
N극의 지면으로.
S극이 가까워질 때죠. S극이 가까워지면 무슨 일이 벌어져?
S.
어? 오지마야 가지마야?
오지마.
오지마. 그럼 위에가 S극 맞잖아.
오지마. 음.
그치? 그래서 문제 풀 때는요, 위에가 N극에서 S극으로 바뀌었구나. 언제 S극이 되느냐? 처음에 N극은 멀어질 때 가지마. S극이 가까워지면 오지마. 정답은 몇 개야? 두 개야. 하나가 아니다.
네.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사 번. 자, 그림은 바다를 항해하는 뱃사람이다 라고 했죠? 지구가 큰 자석일 때 북쪽은 어느 자석이냐 라고 했어. N극은 무슨 극하고 서로 인력이 작용해?
N.
S극이죠. 그래서 북극은 S극이죠. 그 이유는 뭡니까? 자석의 N극과 S극끼리에는 서로 잡아당기는 무슨 힘이 존재한다?
일, 일,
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치? 자, 이제 마지막 오 번입니다. 자, 이거 티머니죠?
네.
보이잖아, 티머니. 자, 이거 뭐야, 이거?
다 전자기기.
전자기유도죠. 그치? 여기서 이제 현재 전기가 통하면 요 자체에서 뭐가 있어요? 자기장이 있어요.
아, 네.
근데 여기다가 이제 아이씨카드가 있는 니네 교통카드를 대면 자기장 변화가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기지? 그치? 자기장 변화가 바로 요 내부에 생겨요. 니네 카드 안에 내 코일 감여 그 박혀 있다라고 했었지. 그럼 요 카드 안에서 뭐가 생겨? 유도전류. 유도전류가 어디로 가? 아이씨카드. 아이씨카드에서 다시 전자기파를 얘한테 줘. 그치? 그럼 너 잔액 얼마다. 그렇게 알려주는 거야. 알겠니? 요게 바로 전자기유도입니다. 자, 그럼 전자기유도의 원리를 서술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 자기장 변화에 의해 유도전류가 생긴다. 간단하게 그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끝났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이제 물질의 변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하면서 오늘 배울 거 할 건데, 내가 책에서 해달라고 한 게 있었지.
맞아요. 철과 황해.
음, 그치. 그거 한번 할 거야.